안녕하세요, 이도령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에는 하반기에 문서운을 가장 좀 크게 잡을 수 있는
네. <clears throat> 네. 문서운, 음, 예, 오십네 살 닭띠.
띠와 나이가 있죠.
닭띠 분들은 장사하시는 분들 보면 초대박 날 그런 띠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럼 장사하시는 분들이 이 문서운을 잡는다는 거는 뭐 예를 들어서 너무 잘 돼서
네. 네. 그렇죠. 전세로 있다가 아니 월세로 있다가 하시는 분들 건물을 살 수 있는 그 정도 초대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내 가게를 완전히 가지는, 오, 또 있을까요?
네, 그렇죠. 마흔네 살 양띠야.
어, 양띠분들?
예, 양띠 분들도 참 괜찮아요. 장사하시는 분들도.
오, 네.
양띠 분들도 하반기에는 잘 풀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어, 문서 쪽으로.
예, 문서 쪽으로.
문서가 근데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이, 꼭 이 장사하시는 분들 찝으신 이유가 있을까요?
어, 지금 이십이 년도에서 봤을 때는 양띠이신 분들도 장사가 처음에는 좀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.
네.
작년이랑 후작년에는 많이 힘들었을 건데, 근데 하반기에는 운이 많이 들어와 있는 운이라서 장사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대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장사하시는 분들한테 그럼 가장 큰 문서가 들어온다는 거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그 가게 자리를,
네. 대부분 월세로 있지 않습니까?
네.
근데 장사가 초대박으로 치면서 그 건물을 살 수 있거나 아니면 자기 거, 자기 건물이 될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생각을 합니다.
와, 그러면은 진짜 장사가 너무 잘 돼서 완전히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그런,
그렇죠. 네네네. 그렇게 지금 힘들다고 해서 너무 답답해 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.
음.
이십이 년 하반기에는 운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좀 조급해 안 하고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. 오십사 세 닭띠이신 분들과 사십사 세 양띠이신 분들은 하반기에는 큰 문서를 잡을 수 있으니 그 문서를 잡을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. 여기까지 이도령이었습니다.